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루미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시간에서 많이 급락이 나오고 있죠. 투매 물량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할 텐데요. 먼저 여러분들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공모주에 대해서 좀 알고 넘어가는 게 중요해요. 주식이 신규 상장을 할 때는 여러분들 어때요? 공모를 통한 상장이 있고 스팩이 합병해서, 그쵸? 스팩 합병해서 상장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변경 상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뭐예요? 공모를 통한 상장인데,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자, 개인들은 증권사 청약만 하면 끝이야. 그쵸? 안분 배정을 받아요. 그런데 기관들은 틀려요. 기관들은 수요 예측이라는 걸 하면서 뭐다? 공모가도 정하고 보유기간 산정도 할 수가 있어요. 이 보유기간 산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얘네들은 미확약부터 해갖고 6개월까지 할 수 있는데, 6개월 확약을 하게 되면 그만큼 6개월 동안 주식을 못 팔게 되니까 리스크가 크죠. 그 대신 주식을 배정을 많이 해줘. 그러니까 만약에 보유기간에 6개월이 많다 그러면 얘네들은 중장기적으로 더 주가가 오를 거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요 종목 이제 봅시다. 공모가부터 한번 봅시다. 자, 루미르의 공모가를 쳐봤더니 12,000원에 확정을 했어요. 그쵸? 자, 보시면 13대 1로 굉장히 결과 자체도 좋지 않죠? 예, 2024년 기관 수요예측을 지은 52개 중 52번째래. 그러니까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12,000원에 확정을 했고, 그 다음에 보유기간도 뭐예요? 없잖아. 전혀 없어. 얘는 뭐다? 우리가 단기적으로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굉장히 뭐다, 지금도 공모가 이상이기 때문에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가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봅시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장대 양봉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분석을 하는 거니까 주식은 장대 양봉이 중요해요. 왜? 추세를 볼 수 있어서. 그래서 장대 양봉을 알 수 있는 건 뭐다, 여러분들? 추세라고 그랬어. 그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기준선을 잡아야 돼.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는 구간, 이게 추세를 볼 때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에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하시면 되고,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여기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면 얘 같은 경우도 장대 양봉의 절반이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죠. 14,000원이라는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5분봉으로 봅시다. 5분봉으로 이렇게 보면, 자, 우선은 우리가 14,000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하죠. 그러면 14,000원 이렇게 일봉에 거요.
분봉에 이렇게 없고, 우리가 분봉에서 좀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소통방이 좀 있죠. 예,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는 소통방이 있으니까 여러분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제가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기 저희가 최근에는 종목보다는 주식 공부를 많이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링크 보시고 설명란에 있는 링크 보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자, 이제 분봉의 모습인데, 자, 우리가 20일 이평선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돼요. 20일 이평선은 뭐냐면 모든 차트에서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하는데 그만큼 중요한 선이에요. 그 이평선이 하락으로 간다는, 이렇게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평선이 하락으로 간다는 주가가 하락, 이평선이 상승을 간다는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한다는 거겠죠. 그럼 여러분들 하락, 이평선이 하락 구간에서 매매해야 돼요? 상승 구간에서 매매해요? 당연히 이렇게 상승 구간에서만 매매하세요. 한번 볼까요? 1분봉을 보셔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런 상승 구간에서 매매해야지 하락 구간에서 암만 매매해봤자 절대 수익이 안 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제 다시 5분봉 정도로 보시면 이 가격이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공모가인 12,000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그렇죠? 이 12,000원이라는 가격대 굉장히 중요하죠. 안 보여. 여기를 12,000원이라고 합시다. 여기를 12,000원이라고 하고 지금 시간에서 거의 하한가까지 갔죠. 13,000원. 여기서 시작을 해요. 거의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그렇죠? 가장 안 좋은 패턴은 뭐예요? 자, 여기다 선을 그을게요. 여기가 공모가 부분이라고 치면, 그렇죠? 이렇게 치면 가장 안 좋은 패턴은 시가가 이렇게 해서 공모가까지 이탈을 하게 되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내일 하락을 하더라도 공모가에서 끝내줘야 돼. 아니면 갭하락을 하더라도 요 위에서 다시 끝나지는 흐름이 나와야지. 공모가 이하까지 하면 주가는, 왜냐하면 신규 상장주는 물량 부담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하시고 내일장 한번 우리 여기 지지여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꼭 손절은 잡고 대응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못 빠져나올 수가 있어서 그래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